안녕하세요. 이번 에코축제에 뽀득뽀득 천연비누 부스를 운영하게 된 M&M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우선 저희 동아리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저희는 경영, 경제, 그리고 마케팅에 대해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고민해보기도 하고 분석해보며 공부하는 동아리입니다. 그럼 천연비누 만들기 체험을 하기 전에 저희가 재미난 관련 환경교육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아참, 그 전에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 하고 있나요? 아마 물을 절약하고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등의 노력들을 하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번 환경교육에서 주제가 되는 아이인 바로 EM입니다. 여러분들이 EM이라고 하면 들어보지 못한 익숙하지 않은 단어라고 생각하는데요. EM은 영어 단어 Effective와 Microorganisms의 약자인데요. 뜻풀이를 해드리자면 유용한 미생물, 즉 유익하게 사용되는 미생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EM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많은 미생물 중에서 사람에게 유익한 수십 종의 미생물을 조합하고 배양한 것이에요. EM은 크게 유산균, 효모, 광합성균, 방선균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실 유산균은 유해균을 억제하고 정균작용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정균작용은 세균의 활동을 제지하는 작용이에요. 그 다음으로 베이킹, 요리에 많이 쓰이는 효모라는 아이는 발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렇게 세포를 살려주고 강하게 해줘요. 세 번째로 소개되는 광합성균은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해주고 항산화 작용을 해줘요. 항산화 작용은 악취의 원인인 산화라는 게 진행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서균은 가장 생소하게 느껴질 거예요. 방서균은 천연 항생제와 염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요. 즉, 우리 몸에 해가 되는 균을 선택적으로 죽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이렇게나 많은 EM이 왜 필요하고 어디에 사용되는지 안 알아볼 수가 없겠죠? 먼저 EM의 필요성에 대해 말해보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환경오염을 하나의 예로 볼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을 쓰고 제작하다 보면 많은 물이 버려진다는 거 알고 있죠? 종류로 말해보자면 생활하수, 식품폐수, 공장폐수, 산성호수가 있어요. 우리는 살면서 각종 쓰레기들이 나오는데 그중 액체 형태로 배출하는 것을 폐수라고 해요. 우리가 평소에 합성세제를 사용하는 것과 같이 소비생활을 하고 각종 산업활동을 할 때 나오는 폐수가 오염의 원인이 돼요. 그리고 통조림이나 우유 등 유제품을 만들 때와 청량음료를 만드는 과정에 발생하는 폐수산업이 발전하면서 공장에 나오는 폐수로 강, 바다, 토양, 지하수 등의 오염이 심해져 해양 생물들의 터전들이 없어지고 농어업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또한 물이 산성을 띠게 하는 것도 수질 오염이 돼요.
이런 환경오염은 우리의 근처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화성군부터 시흥 오이도까지의 시화호 방조제예요. 시화호 방조제는 농업에 쓰이는 물을 확보하기 위해 설치가 되었다가 오히려 인공호수가 오염이 되어버린 사례죠. 그 결과로 시화호 호수의 물고기들을 영영 볼 수 없게 되었어요. 자, 이제 EM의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EM이 어느 곳에 쓰이는지 알아보아야겠죠? EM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정말 많은 곳에 쓰이고 있어요. 우리 생활에 녹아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때가 자주 끼는 부엌의 가스레인지, 냉장고, 하수구, 싱크대, 화장실에 EM을 뿌리며 청소를 할 수 있고 작게는 행주, 설거지에도 사용이 될 수 있어요. 실내에서는 거실 바닥, 탁자, 에어컨 등을 닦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심지어 목욕과 모발 관리에도 사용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세탁기, 빨래에도 사용이 되고 우리의 생활하는 곳인 학교 급식소, 식당, 휴게소, 아파트의 수질 정화에도 당연 도움이 되고요. 남은 음식물을 발효하여 화분, 화단, 밭 가꾸기에도 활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곳인 옷장, 신발장 청소에도 이용이 되고 모발 관리와 같이 머리 감기, 가글, 샤워에도 이용이 됩니다. 자, 이제 EM에 대해 정확히 안 것 같으니 EM을 활용한 천연 비누를 만들러 가볼까요?
이번에는 EM 천연 비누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소개해 볼까요? 비누를 건조시킬 때 보관해둘 비누 상자, 건조 후 포장할 비누 포장 비닐, EM 천연 비누의 기본이 되는 비누 베이스, 피부에 좋은 천연 유래 분말, 그리고 대망의 천연 아로마 오일을 함유하고 있는 EM 워터로 구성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천연 유래 분말의 효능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곡물이 있는데요. 곡물은 피부에 생기는 각종 증세를 진정시키고 피부 기름, 각질 제거에 도움을 주며 영양을 공급해줘요. 또 슈퍼푸드로 유명한 파프리카는 비타민 A, C 등 풍부한 영양성분으로 피부 탄력 및 보습 등 건성 피부질환, 아토피 등에 도움을 줘요. 대나무 숯의 숯은 피부 피지 제거 작용과 악취 제거 효과로 피부 속 기름과 피부 찌꺼기, 노폐물 제거, 모공 청소 효과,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줘요. 모링가 잎은 기적의 나무로 불리며 풍부한 비타민이 들어있어 피부 노화 예방을 하며 피부의 상태가 자주 변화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줘요. 어성초는 피부에 생기는 각종 증세를 예방해주고 해독을 해주며 피부 재생, 진정, 화장독 제거, 여드름, 아토피 등 피부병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쑥은 풍부한 비타민이 들어있어 피부가 건강해지는 것에 효과가 있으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에 일어나는 각종 증세를 진정시키고 민감한 피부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청대는 포도상구균을 99.9% 없애주는 등 각종 균을 죽이고 피부에 열을 내려주어 피부에 일어나는 각종 증세와 가려움증이 있는 사람에게 효과적이에요. 유노하나는 이웃나라 일본에서 많이 쓰이고 목욕을 할 때 향기와 피부결에 도움을 주는 가루의 종류로 거칠어지거나 튼 피부를 유연하게 해주며 피부를 시원하게 해줘요. 특히 땀띠와 습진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핑크 클레이는 다양한 피부 종류와도 잘 어울리며 피부를 유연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피부결을 정리해주고 수분을 주는 등 피부의 물을 오랫동안 보존해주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리고 천연 에센셜 오일로 라벤더, 티트리, 로즈마리, 레몬, 오렌지가 있으며 라벤더는 염증, 여드름, 상처, 아토피 등을 치료하는 데에 효과적이고 티트리는 머리와 피부의 여드름 치료에 좋으며 기름이 많은 피부와 머릿니 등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또 로즈마리는 피부의 윤기 및 탱탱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레몬은 세균, 벌레, 병원균을 죽여줘요. 또 멍든 피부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오렌지는 피부가 스스로 건강해지도록 하는데 뛰어나고 기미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또 기름이 많은 피부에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천연 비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M&M의 김예현,
박지민입니다.
저희는 EM 천연 비누 만들기를 할 겁니다. 와! 만들기에 앞서 재료를 지민이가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천연 유래 분말이 필요하고요. 향기를 입혀줄 EM 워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색깔을 입혀줄 천연 가루도 필요하고 완성된 비누를 건조시킬 건조 상자 또한 필요합니다.
정말 설명을 잘해주시네요. 저희가 진짜 이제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에 앞서 저희가 선택한 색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저는 윤호 하나로 거칠거나 튼 피부를 유연하게 해주고 피부를 청량하게 해줍니다. 또 피부의 습진이나 땀띠에 특히 좋습니다.
저는 모랑가 잎으로 풍부한 비타민이 있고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고 항산화 작용, 피부 면역 작용 등에 정말 좋습니다.
네. 먼저 만드실 때 흰 가루가 보이는 이 상자, 이 봉투를 열겠습니다. 거기에 각자 선택한 색소의 색을 붓습니다.
약 봉투처럼 이렇게 비틀면서 해주면 잘 나옵니다. 다 하셨나요? 네. 다 하셨으면 뚜껑을 닫고 최대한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그런 다음 공기가 새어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비틀어 주시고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아! 많이 흔드실수록 색이 고르게 나오니 많이 흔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스트레스가 풀리네요. <laughs> 저는 다 섞인 것 같은데 지민이는 다 섞였나요? 네. 다 섞인 가루를 열어주시고 뚜껑을 봉투를 열어주세요. 그런 다음 자신이 선택한 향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민이는 이 세 개 중에서 뭐 할 거예요?
전 로즈마리를 할 겁니다.
저는 레몬을 하겠습니다. 레몬이 가장 향기가 좋았습니다. 자, <laughs> 액을 전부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똑같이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해주시고 봉투의 입구를 닫아주세요.
지퍼백을 잘 잠그고 이제 흔들어서 이 가루들을 뭉쳐주세요.
얼마나 흔들어야 되나요?
이것들이 다 뭉쳐서 한 덩어리가 된 만큼 흔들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도 스트레스를 푸시죠? <laughs> 저는 다 섞인 것 같습니다.
저도요.
네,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지퍼백을 열고 덩어리를 꺼내줍니다.
네. 찐득찐득하네요.
이것을 원하는 모양으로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혹시 지민이는 어떤 모양을 만드실 계획인가요?
저는 동그라미.
모양이 잘 으스러지네요. 동그라미나 하트, 네모처럼 좀 큰 모양만 가능하겠어요.
네.
만드는 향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완성입니다.
더 만들어봐요. 아직 안 됐어요. <laughs> 어머, 어머.
네.
괜찮아요. 저는 다 만든 것 같아요.
저도 다 만들었습니다.
저는 별을 하고 싶었지만 세모로 수정했습니다. 자, 다 만들어진 이 비누는 이렇게 건조를 위한 상자 안으로 넣어줘서 한 5일 정도 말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기 전에 손을 먼저 씻고 상자를 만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자에 넣으시고 5일 정도 건조를 해주신 다음에 다 건조되시면 이 보관 봉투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만드신 후에 6개월 안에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잔.